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선이. 같이 놀아. 같이 놀을까? 같이 놀을까?
예.
어떡해.
또? 어? 진짜야?
저기 왜 울어?
아니, 한번 보여줘봐.
저 왜 이렇게 오열해? Good morning.
아이쿠. 이야.
아버지, 이게 뭐더라요? 내가 방금 선이한테 엄마 뱃속에 아가 있다 그랬어. 그랬더니 아가 있어? 이래. 그러더니 그래서 남자 동생이 좋아, 여자 동생이 좋아 이랬어. 그랬더니 뭐 이렇게 한참 이랬더니 남자, 남자 뭐 이래. 두근두근두근두근. 오늘 거. 우리 선이 이제 그네도 잘 탄다.
혼자도 잘 타. 계속 혼자 흔들흔들.
선이야, 선이 동생 태어나면 동생 선이가 그네 태워줄 거야? 오, 진짜?
가 하미사 제이수 가 하냐 제이수 가 합니다. 제이수 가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아이고, 잘해.
생일 축하합니다.
누워봐, 빨리. 자, 어서 오세요. 누워보세요. 배가 아프신가요?
네.
네. 주셔야 돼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하나, 둘, 셋. 한 더, 한 더.
아이고.
한 더. 우와.
<laughs> 잘 갔다 왔어요?
네.
오늘 재미있게 잘 갔다가 놀고 왔어요. 어서.
실패.
아니, 이게 은근 기대하게 된다. 선이야, 언제쯤 동생이 생길 수 있을까?
두둥. 오!
뻥치지 마. 킹받네, 갑자기 생각하니까.